안녕하세요 여러분 레트라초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보사노바 노래를 들고 왔습니다. 최초의 보사노바 곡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이 노래 과연 뭘까요 쉐가지 사우다지 바로 이 노래인데요. 톰조빈과 비니시우스가 함께 만든 또 다른 작품이기도 합니다. 이 곡은요, 조아웅 줄베르토가 부르면서 굉장히 유명해졌는데요. 조아웅 줄베르토도 보사노바의 거장이라고 할수 있겠죠. 이 곡은 전주만 들어도 마음이 울렁거리기 시작하는 이 아름다운 곡은 대체 뭐지? 하고 궁금증을 자아내는 곡입니다. 제목부터 설명을 드리면, 세 가지 사우다지는 그리움이 여기까지 찼다는 뜻이에요. <laughs> 그리움으로 너무 가득 차서, 아, 이제 더 못하겠어. 하는 곡이거든요. 이세 가지 사우다지는 영어로 번역이 되었을 때, no more blues라고 번역이 됐어요. 이제 우울함은 이제 그만. 약간 이런 뜻으로 번역이 됐는데, 조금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 가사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, 한 소절씩 저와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 그럼, vamos! tristeza e diz ela aqui vai minha tristeza e diz a ela aqui. vai minha tristeza e diz a ela aqui. se agora Sem ela não pode ser. Sem ela não pode ser. Sem ela não pode ser. 그녀가 없으면 이거 안돼 라는 뜻이에요. 여기서 발음할 때는 no 이 부분을 조금 콧 소리를 넣어서 발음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Dizle numa pressi que ela regresi. s Dizle numa pressi que ela regresi. s Dizle numa pressi que ela regresi. 그 기도하는 곳 그런 방 같은데 있잖아요. 그런 기도하는 곳에서 어, 말해주세요. 그녀한테 돌아와 달라고. 그러니까 그녀가 돌아오기를 좀 기도해줘라고 하는 건데요. 여기서 발음할 때, 지 i e s die, 에 i e s die 이렇게 하는 거, 지 i e s die, n o m a pres 이렇게 발음해주시면 됩니다. Porque non p o s porque eu não posso, posso mais sofrer 왜냐하면 난더 고통 받을 수가 없어요 나 너무 힘들어 여기서 발음하실 때 조금 멋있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m y s s 할때 스와 소 이거를 m y s 이렇게 좀 너무 세게 발음하지 마시고 m y s o f r e 이렇게 소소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 주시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. 쉐가지, 싸우다지 쉐가지, 싸우다지 쉐가지, 싸우다지 그리움으로 가득 찼습니다. 여기까지 왔어요. 라는 뜻이에요. 아야리다지, 기생, 엘라, 나와, 바이스, 나와, 벨레사. A r a a u n o a e 현실은 그녀가 없으면 평화도 없고 아름다움도 없어요. 여기서 발음하실 때 조금 어려운 부분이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요. <목소리> 이렇게 바로 넘어가는 것 그래서 A r e a l i d a 이렇게, 한 번, 첫 번째가 있구요. 두 번째는요, no abais. 할 때, no abais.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no abais. 이렇게, s가 살짝 죽으면서, 살짝 넘어갑니다. 이 부분 주의하시구요. 다음 가사는요, 거의 바로 나와요. no a b a l s eso tristeza melancolia. eso tristeza y melancolia. So triste z a melancolia, 단지 슬픔과 멜랑콜리뿐. Que não s i de mim, não sai de mim, não sai. Que não sai de mim, não sai de mim, não sai. 내게서 그 슬픔과 멜랑콜리가 가버리질 않는 거야. 나가질 않아요. 나가질 않아. 라고 세번 말을 합니다. 이렇게 세번 말을 하면서 정말 그 간절함이 느껴지죠? Mas se ela v o l t a se ela v o l t a mas se ela v o l t a s ela v o l 하지만 그녀가 돌아온다면, 그녀가 돌아온다면. 이렇게 그녀가 돌아오는 걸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발음하실 때, Ciela, Ciela, 이렇게 빨리 발음, 발음해 주시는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q u é c o s a linda, q u é c o s a l o c a 얼마나 아름다운 거야 얼마나 미친 거야 라는 거예요 여기서 미쳤다는 뜻은 빡 미쳐버렸다는 뜻이 아니라 와 이거 대박이네 완전 대박 이런 느낌의 미쳤다예요 그래서 이 얼마나 예쁜 거야 이거 얼마나 이거 대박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좀 아재처럼 표현한 거 같긴 한데 보이 스페이싱 유사 나달 노말 pois há menos peixinhos a nadar no mar. pois há menos peixinhos a nadar no mar. 그러면 바다에 헤엄치는 물고기들이 더 적을 거야. 무엇 무엇보다 더 적을 거야. 뜻은 그 뒤에 문장함과 함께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서 발음하실 때 pois há 강세가 있습니다. 어, 보사노바 노래들은요. 원래 포르투갈어 강세를 벗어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보이자, m e n o s beijinhos. 그러면 물고기들이 무엇보다 더 적냐면요. Do que os beijinhos que darei na sua boca, do que os beijinhos que e darei na sua boca, do que os beijinhos que e darei na sua boca. 그녀의 입에 내가 줄 키스들보다는 적을 거야. 라고 말합니다. 그러니까 바다 헤엄치는 물고기들 수보다 더 많이 내가 키스를 퍼부어 줄 거야라고 말하는 겁니다. 어떻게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? 너무 스윗하죠. Dentro dos meus braços, Dentro dos meus braços, Dentro dos meus braços. 나의 품 안에서 나 이렇게. 팔 안에서 여기서는 S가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d o s meus, braços 할때 S를 어 세게 발음하지 마시고 약하게 s nos, meus, braços 하시면 더 자연스러워요. os abraços onde ser milhões d abraços os abraços onde ser milhões de abraços os abraços onde ser 오사, 어. 이 포옹은 백만 번의 포옹이 될 거예요. 네, 여기서 발음을 하실 때는, 오스라는 부분은 굉장히 짧게, 그리고 아브라소스에 붙어서 나갑니다. 그래서, 오사브라소스. 그래서 강세는 라소에 있고요. 라에 있고요. 그래서, 오사브라소스. 그래서 오사브라수가되겠죠 그래서 오싸브라수. 이렇게 꼭 안고 이렇게 딱 붙어 가지고 이렇게 조용히 라는 뜻이에요. 이렇게, 응, 음, 이렇게, 이렇게라는 뜻이에요. 아싱, 이게 이렇게라는 뜻이거든요. Abraços e beijinhos e carinhos sem ter fim. Abraços e beijinhos e carinhos sem ter fim. Abraços e beijinhos e carinhos sem ter fim. 푸른가 키스 사랑을 끝없이 나눌 거예요라고 말합니다. 여기서 발음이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. 어, 이가 두 개가 있죠? 이, 이는요, 앞에 단어하고 붙어가지고 굉장히 약하게 발음이 돼서 지나갑니다. 그래서, 아브라소시, 베이징유 이렇게 됩니다. 이 부분을 조금 어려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야 빠, 그리고 그렇게 발음해야 또 빨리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. 가사를, 템포를 맞춰서. 따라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a b r a ç o s y beijinhos y cariños sem ter fin 이렇게요 que p r a acabar con ese negocio de você viver sem mim que p r a acabar con ese negocio de você viver sem mim que p r a acabar con ese negocio de você viver sem mim 당신이 나 없이 살고 있는 이런 이 짓, 이 짓은 이 짓을 끝내기 위해서 내가 막 포옹하고 안아주고 뽀뽀하고 막 그럴 거예요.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 어 브라카바 여기가 중요할 것 같아요. 기에 브라카바 이 부분이 좀 빨리 지나가요. 게 브라카바 공에스네고쇼. -e -si 그래서 어 브라카바를 연습해주시면 좀더 빨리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Não quero mais esse negócio de você longe de mim. Não quero mais esse negócio de você longe de mim. n quero mais e s e n e g o c i o de v o s ê longe de m i 당신이 내게서 멀리 있는 이런 거 원하지 않아요. 더 이상 원하지 않아요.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? 마이세시 이 부분이 스가 어, 살짝 발음되면서 마이세시가 됩니다 Vamos deixar de si negocio de você viver sem mim Vamos deixar de si n e g ó c i o de você viver sem mim Vamos deixar de si n e g ó c i o de você viver sem mim 당신이 나 없이 살아가는 이런 상황은 그만하기로 해요. 네, 여기까지 시에가지 사우다지 그리움으로 가득 차다라는 노래 배워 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노래 가사와 함께 좀 울렁울렁 하는 감정 느껴 보셨나요? 어, 여러분들의 보사노바 일정에 조금이라도 물을 좀 부어 드렸기를 바라면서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 주시면 완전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차오.